자, 이번 시간에는 사다리꼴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자, 사각형 중에서 평행한 변이 한 쌍이라도 있는 사각형을 우리는 사다리꼴이라고 합니다. 사다리꼴 이름. 자, 사다리꼴이란 이름의 사각형은 평행한 변이 한 쌍이라도 있어야 한다. 자, 그래서 그림으로 봤더니 첫 번째 도형은 어, 선생님이 파랑색으로 그어놓은 두 변이 평행이고요. 두 번째 사각형은 파랑색끼리 분홍색끼리 같은 색끼리 있는 변들이 어, 평행이네요. 세 번째 그림도 마찬가지. 그리고 네 번째 도형도 예, 분홍색 부분이 그 두 변이 평행함으로 평행한 변이 한 쌍이라도 있어서 사다리꼴이라는 사각형으로 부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뭐 우리가 흔히 보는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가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직사각형 모양이므로 자, 한 쌍의 평행한 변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지금 선생님이 직사각형에서 파란 부분을 파란색으로 색칠한, 어, 색칠해둔 변이 평행이잖아요. 그러면 저 변을 봤을 때 이렇게 자른 가도 저 파란 변 때문에, 파란색 변 때문에 한 쌍이 평행이라서 사다리꼴이고, 나도 마찬가지죠. 다도 마찬가지고, 라도 마찬가지고, 마도 마찬가지겠네요. 자, 그러면 문제로 좀 더 예를 들어줄게요. 자, 예제 일 번입니다. 사다리꼴 기역, 니은, 디귿, 리을에서 평행한 두 변은 어느 것입니까? 했네요. 어, 평행한 두 변은 여기, 여기. 그래서 이 변들은 연장해도 서로 만나지 않을 것이므로 이 변이 평행한 변입니다. 그러면 답은 변자를 붙여 써야겠네요. 변, 기역, 리을, 변, 니은, 디귿이 되겠습니다. 자, 예제 이 번이에요. 사다리꼴을 모두 찾아 기호를 쓰시오 했네요. 자, 사다리꼴은 평행한 변이 한 쌍이라도 있는 사각형이었죠. 우선 가나다라는 다 사각형이기 때문에 평행한 변이 한 쌍이라도 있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자, 가, 가는 두 쌍 있으므로 한 쌍이라도 있는 조건을 만족합니다. 라는 한 쌍 있죠. 그래서 한 쌍이라도의 조건을 역시 만족합니다. 다라는 예, 없네요. 따라서 예제 이 번의 답은 가, 나 라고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예제 삼 번이에요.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띠를 선을 따라 잘랐습니다. 잘라낸 도형 중에서 사다리꼴은 모두 몇 개입니까? 했네요. 자, 직사각형이므로 이렇게 이 변과 이 변은 평행이고 물론 이 변과 이 변도 평행입니다. 그런데 어, 자르는 방향에 따라서 지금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필요하지 않은 상황이라서요. 자, 그러면 잘랐어요. 그래서 어, 여기는 원래 잘려있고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자, 여섯 개의 사각형으로 잘렸죠. 그런데 이 여섯 개의 사각형 모두 선생님이 평행한 변, 저기 분홍색으로 색칠해 놓은 변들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한 쌍의 변은 평행입니다. 그래서 최소 한 쌍의 변은 평행이므로 모두 사다리꼴이에요. 여기서 주의할 건 잘랐기 때문에 뭐 두 개가 합해진 도형은 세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두 개, 세 개 합해진 도형은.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답은 여섯 개라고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평행사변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평행사변형은 어, 사각형이기도 하고요. 사각형 중에서 어떤 사각형이냐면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한 사각형이에요. 자, 이름이 조금 어렵긴 하죠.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평행한 사각형을 우리가 평행사변형이라고 합니다. 아래 그려진 그 사각형들은 어, 선생님이 색깔로 구분을 해놨어요. 자, 빨강색, 분홍색 변끼리 평행하고 파랑색 변끼리 평행하고, 그래서 두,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이죠. 그래서 평행사변형입니다. 자, 그러면 평행사변형에는 어떤 성질이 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자, 평행사변형의 성질 첫 번째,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합니다. 선생님이 분홍색과 그 다음에 파란색으로 구분을 해놨고요. 그 다음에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가 같아요. 그래서 이 변의 길이와 이 변의 길이가 같고 이 변의 길이와 이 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자, 그래서 두 변의 길이가 같고 그 다음에 두 각의 크기가 같은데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가 같아요. 그래서 이 각의 크기를 우리가 네모라고 한다면, 그러면 이쪽 마주보는 각의 크기도 네모입니다. 그리고 이 각의 크기가 세모라고 한다면 마주보는 이 각의 크기도 세모입니다. 자, 그러면 어, 그 다음 건데요. 이웃하는 두 각의 크기의 합은 백팔십 도다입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아까 표시해놨던 걸로 본다면 네 각의 크기는 네모 더하기 세모 더하기 네모 더하기 세모겠죠. 그런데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의 합이 삼백육십 도임을 우리가 배웠죠. 그러면 네모, 세모, 네모, 세모 각각 몇 도여야겠나요? 그렇죠. 백팔십 도씩이어야지 백팔십 더하기 백팔십에서 삼백육십이 되겠죠. 따라서 여기에서 두 각의 크기 합은 백팔십 도다. 그러면 네모랑 세모 한 번 더한 거는 백팔십 도다. 그래서 두 각의 크기의 합은 백팔십 도입니다. 를 우리가 어, 이해를 할 수 있게 선생님이 다시 한번 설명해 봤습니다. 자, 예제 일 번입니다. 평행사변형을 모두 찾아 기호를 쓰시오 했네요. 자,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한 사각형을 평행사변형이라 한다 했는데 어, 가부터 마까지는 모두 사각형이기 때문에 이 사각형 중에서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평행인 사각형을 찾아야겠네요. 자, 가는 평행인 변이 없고 나는 한 쌍, 두 쌍이 있네요. 다는 평행한 변이 없고 라는 한 쌍, 두 쌍이 있네요. 자, 마는 평행한 변이 없네요. 따라서 평행사변형은 나와 라입니다. 자, 이 번입니다. 평행사변형에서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시오 했네요. 자, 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가 같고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가 같죠. 따라서 마주보는 변이 팔 센티미터이므로 여기에 네모도 팔 센티미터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각이 백삼십 도이므로 마주보고 있는 이 각도 백삼십 도라고 적어줄 수 있겠네요. 자, 여기에서는 여기 십이 센티미터와 십이 센티미터와 평행한 변이므로 십이 센티미터라고 적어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각은 이 각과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백오십 도라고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예제 삼 번입니다. 주어진 선분을 사용하여 평행사변형을 완성하시오 했네요. 자, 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가 같죠. 따라서, 어, 이 변과 마주보는 위치에서 길이가 같게 그리면 이렇게 또 평행까지도 감안해서 그리는 거죠. 다음은 나머지까지 연결해주면 평행사변형이 완성되겠네요. 자, 그러면 역시 이 변과 평행이면서 길이가 같은 변을 여기 그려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꼭지점을 연결해주면 평행사변형을 완성할 수 있겠네요. 자, 이번에는 마름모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마름모는 어떤 도형이냐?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을 마름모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래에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 네 개가 그려져 있고 저러한 도형들을 마름모라고 한다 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름모의 성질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평행사변형과 같은 부분도 있고 또 더 추가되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잘 들어보세요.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그려놨어요. 색깔로 구분을 해놨고요. 여기도 역시 평행. 자, 그러면 다음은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요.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만 같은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까지 네 변의 길이가 같아요. 자, 세 번째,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가 같아요. 자, 이 두 각은 크기가 같아요. 네모라 하면 여기도 네모도예요. 자, 여기도 크기가 같은데 세모라 하면 세모예요. 자, 그러면 세 번째, 이웃하는 두 각의 합은 백팔십 도입니다. 바로 앞에 평행사변형에서 배웠는데요. 네모, 세모, 네모, 세모 이렇게 네 각을 더해서 삼백육십 도이므로 이렇게 백팔십 도, 이렇게 백팔십 도라고 할 수 있다. 자, 그래서 네모 더하기 세모는 백팔십 도이다. 자, 그러면 이제 마주보는 꼭지점끼리 이을 건데 이건 처음 보니까 잘 들어야겠어요. 마주보는 꼭지점끼리 이은 두 선분이 서로 수직으로 만납니다. 자, 그러면 마주보는 꼭지점끼리 선생님이 이어보면 여기에 분홍선 하나, 자, 여기에 파랑선 하나가 생기죠. 그런데 이 두 선분은 어떻게 만난다고요? 그렇죠. 수직으로 만난다. 자, 그리고 두 선분은 서로 수직이다. 자, 그 다음에 서로의 길이를 반으로 나눈다 했는데요. 서로의 길이를 반으로 나눈다는 의미는 음, 파랑색 선분이 지나가면서 이 분홍색 선분이 똑같이 길이가 이거랑 요거랑 똑같이 이 선분끼리 똑같이 나뉜다. 그리고 파랑색 선분을 분홍색 선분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이 파랑색 선분 역시 두 개로 똑같이 길이가 같게 나뉜다는 뜻입니다. 자, 예제 일 번입니다. 마름모를 모두 찾아 기호를 쓰시오 했네요. 자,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이죠. 자, 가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네요. 그러면 우선 골라주고 나 역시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네요. 그 다음에 다는 어, 요렇게 요렇게 두 변의 길이가 같고 이렇게 이렇게 두 변의 길이가 같죠. 따라서 네 변의 길이가 같진 않네요. 라는 어, 이렇게 두 변만 길이가 같고 나머지는 다르네요. 자, 마는 네 변의 길이가 같네요.
반은 이렇게 두 변의 길이가 같고, 자, 이렇게 두 변의 길이가 같고, 그래서 네 변이 같지는 않네요. 사는 이렇게 두 변의 길이가 같네요. 네 변은 같지 않네요. 자, 아는 이 변끼리 같고 이 변끼리 같아서 네 변의 길이가 같진 않네요. 따라서 일 번의 답은 가나 마입니다. 자, 예제 이 번입니다. 마름모에서 기역의 각도를 구하시오 했네요. 자, 마름모에서는 이웃하는 두 각의 합이 백팔십 도다 라고 배웠죠. 자, 따라서, 어, 기역과 백팔십, 아, 백 도는 이웃하고 있으므로 기역 더하기 백팔, 백 도는 이웃하는 두 각의 합은 백팔십 도이므로 이웃하는 기역과 백 도를 더한다면 백팔십 도가 돼야 한다. 따라서 기역은 백팔십 도에서 백 도를 빼서 구할 수 있다. 그렇다면 기역은 몇 도인가요? 그렇죠. 팔십 도겠네요. 따라서 예제 이 번의 답은 팔십 도입니다. 자, 예제 삼 번 주어진 선분을 한 변으로 하는 마름모를 각각 완성하시오 했네요. 자, 주어진 변이 있어요. 그러면 이 변과 평행한 변이 반대쪽에 있어야 되겠죠. 마주보는 변이 평행하기도 해야 하고 네 변의 길이도 같아야겠네요. 자, 그러면 우선 네 변의 길이가 같아야 하므로 이 상황을 여기 쪽에 그리면 이 점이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네 변의 길이가 같네요. 그리고 어, 마주보는 꼭지점을 연결해도 수직으로 만나겠네요. 자, 그러면 두 번째입니다. 어, 사, 사, 네 칸이니까 모두 네, 네 칸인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을 그려야 하므로 자, 이렇게 완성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 가지 사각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자, 직사각형과 정사각형의 성질 먼저 되짚어 볼 건데요. 어, 직사각형과 정사각형을 선생님이 오른쪽에 하나씩 그려놨고요. 자, 같은 점 먼저 볼게요. 직사각형도 정사각형도 모두 네 각이 직각입니다.
그리고 마주보는 변이 서로 평행한데, 예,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평행합니다. 그래서 한 쌍 아니고 반드시 두 쌍입니다. 자, 다른 점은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에서 나오는데요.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가 같은 것은 직사각형입니다. 직사각형은 마주보는 변끼리 길이가 같고, 정사각형은 마주보는 변끼리도 같지만 네 변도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네 변의 길이가 같다. 자, 직사각형, 정사각형 모두 내각이 모두 직각이고 마주보는 두 쌍이 서로 평행해요, 변이. 그런데 다른 점은 변의 길이에서 다른데, 직사각형은 마주보는 두 변끼리 길이가 같은 거고, 네, 정사각형은 네 변 모두가 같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우리가 많은 사각형을 배워봤는데 그 사각형의 특징을 하나씩 다시 기억해 봅시다. 먼저 사각형 중에서 평행한 변이 있으면, 한 쌍이라도 있으면 사각 사다리꼴이라고 하죠. 그런데 평행한 변이 두 쌍이다. 그러면 평행사변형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평행사변형 중에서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으면 마름모라 하고, 평행사변형 중에서 네 각이 모두 직각인 사각형을 직사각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마름모인 성격인, 마름모의 성질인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점, 그 다음에 직사각형의 성질인 내각의, 내각이 모두 직각인 것, 이거 두 개 다 포함하는 사각형이 정사각형입니다. 그래서 어떻게도 표현을 하냐면, 어, 뭐 사각형 마을이라 해서 사각형이 있으면 그 안에 평행한 변이 있는 사다리꼴, 사다리꼴이 이렇게 여기에 사는데, 그 중에서 평행한 변이 두 쌍인 평행사변형. 그래서 평행한 변이 있는 사각형 중에서 평행한 변이 두 쌍 있는 사각형을 다시 모아서 여기에 담을 수 있고요. 평행사변형 중에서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마름모를, 자, 마름모를 여기에 다시 모으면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여기에 네 각의 크기가 모두 직각으로 같은 직사각형을 모아요. 이렇게. 그러면 정사각형은 여기에도 들어가고 여기에도 들어가야 하므로 직사각형과 마름모를, 마름모에 겹쳐지는 부분을 주게 그립니다. 그러면 어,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 그 다음에 네 각의 크기가 같은 사각형 모이는 와중에 둘 다 가능한 정사각형이 여기 겹쳐진 부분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사각형의 관계 잘 이해가 됐나요? 자, 예제 한번 풀어봅시다. 사각형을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했네요. 자, 일 번 사다리꼴을 모두 찾아 기호를 쓰시오 했네요. 자, 사다리꼴은 어떤 사각형인가요? 그렇죠. 평행한 변이 있는 사각형이에요. 자, 따라서 여기에서 선생님이 평행한 변끼리 색깔을 맞춰서 칠해봤어요. 먼저. 그랬더니 모두 한 쌍은 있기 때문에 가나, 다, 라, 마 모두 적어줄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번 평행한, 아, 평행사변형을 모두 찾아 기호를 쓰시오 했네요. 자, 그러면 평행사변형은 어때요? 그렇죠. 두 쌍이어야 돼요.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 자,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이 색깔을 구분해 놨기 때문에 두 가지 색, 빨강색, 파랑색이 다 있어야 되는데 다는 한 쌍만이라서 없네요. 그래서 다를 빼고 적을게요. 가, 나, 라, 마가 되겠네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마름모예요. 마름모의 특징은 가장 큰 성질은 뭐였나요? 그렇죠. 네 변의 길이가 같아야 돼요. 자, 그러면 저기 도형 중에서는 어떤 게 되겠나요? 그렇죠. 가, 또 마. 그렇죠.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거는 가와 마겠네요. 나는 두 변, 마주보는 두 변끼리 같고, 다는 뭐, 그, 같긴 하지만 뭐 사다리꼴에서 항상 한 쌍이 같지는 않기 때문에, 그리고 라는 예, 마주보는 변끼리 같고, 마는 모두 같겠네요. 자, 사 번 직사각형을 모두 찾아 기호를 쓰시오 했네요. 자, 직사각형은 네 각이 모두 직각으로 같아야 되죠. 자, 그러면 어, 찾아봅시다. 다, 가는 네 각이 모두 직각이네요. 자, 그리고 나는 아니고 다도 아니고 라도 네 각이 모두 직각이네요. 마는 아니네요. 자, 그러면 정사각형을 찾아라 했는데 정사각형은 어떤 사각형이냐? 네 변이 모두 같아야 되고요. 내각이 모두 직각이기도 해야 되죠. 따라서 삼과 사에 모두 나온 가라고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 답은 가입니다. 자, 예제 이 번입니다. 두 사각형의 공통점을 모두 찾아 기호를 쓰시오 했네요. 자, 두 사각형, 이 사각형은 마름모고, 아이고, 이 사각형은 평행사변형 이네요. 자, 그러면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습니다. 자, 마름모만 가능하네요. 자, 어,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이거는 마름모도 가능하고요. 평행사변형도 가능하네요. 이웃한 두 각의 크기의 합이 백팔십 도입니다. 자, 이거는 마름모도 가능하고 평행사변형도 가능하네요. 자, 정사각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정사각형이라고 하려면 어, 두 쌍에 마주보는 변이 평행이기도 하고 네 변의 길이가 같기도 하고 내각의 크기도 같아야 하는데 마름모와 평행사변형에서는 어, 마름모는 우선 네 변의 길이는 같지만 내각의 크기가 같지 않고 평행사변형은 네 변의 길이가 같지도 않지만 음, 내각의 크기도 같지 않아서 아무것도 안 들어가네요. 따라서 예제 이 번의 답은 두 개 다 가능했던 거 쓰라고 했기 때문에 니은과 디귿이겠습니다. 자, 예제 삼 번입니다. 다음 사각형에 대한 설명 중 잘못된 것은 어느 것입니까? 자, 일 번 마름모는 정사각형입니다. 아, 잘못됐네요. 자, 정사각형은 네 변의 길이도 같고 내각의 크기도 같아야 되는데 마름모는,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지만 내각의, 내각이라고 할까요? 직각이 아니다. 자, 그러면 정사각형의 가장 큰 성질은 네 변의 길이가 같고 내각의 크기가 직각인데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는 모두 같은 거를 우리 조건을 만족하지만 내각이 모두 직각이어야 되는 거에서 조건에 맞지 않죠. 따라서 잘못된 것은 일 번이에요. 그러면 다른 것도 한번 살펴봅시다. 정사각형은 사다리꼴이다. 자, 사다리꼴은 평행한 변이 있으면 되죠. 그럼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정사각형은 평행한 변이 있는 사각형이다. 맞죠? 두 변, 두 쌍에 마주보는 변이 평행이므로. 자, 삼 번. 직사각형은 사다리꼴이다. 비슷하네요. 직사각형은 평행한 변이 있다. 맞는 말이 되죠. 평행한 변이 있는 사각형이다. 맞는 말이 되고. 자, 평행사변형은 두 쌍에 마주보는 평, 변이 평행인 사각형인데, 그럼 사 번을 다른 말로 하면 직사각형은 두 쌍에 마주보는 변이 평행인 사각형이다. 맞는 말이죠. 자, 오 번.
다시 또 사다리꼴이네요. 오 번을 그래서 다른 말로 하면 평행사변형은 평행한 변이 있는 사각형이다. 맞는 말이죠. 자, 따라서 어, 잘못된 설명은 일 번입니다.